자, 이거 한번 봐보자. 이거 한번 봐보자. 자, 뉴욕 증권거래소 22시간 거래 최종 승인. 미국 주간 거래 재개 빨라지나. 이거 진짜 와. 미국 시장은요 이제 24시간 거래야. 낮 시간 있잖아요. 24시간 늘어나면서 낮 시간 있죠. 낮 시간, 그러니까 한국 투자자는 이거 봐보세요. 한국 투자자는 낮 12시 30분부터 오후 2시 30분 요거 2시간을 제외한 모든 시간대역에 거래가 가능한 셈이다. 그러니까 점심 먹으러 갔다 오면 그때 또 미국 시장이 열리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우리나라 시장이 정신 차려야겠다, 그지? 예. 와, 미국 시장이 전 세계 돈을 다 빨아들이려고 그러네. 미국 시장 투자할 거 아니야. 주가도 좀 잘 올라가는데. 근데 우리나라 시장이 올해에는 글로벌 top 달리는 거 아세요? 미국 시장 많이 올라왔으면 빠질 수도 있는 거잖아. 거기 가서 빠지면 어떡하냐. 어쨌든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미국 시장의 거래가 22시간 최종 승인됐다. 우리나라도 3월 달부터 대체거래 시장이 <laughs> 진행되면서 저녁 8시까지 <laughs> 거래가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또 만들어지잖아. 거래 시간은 자꾸 늘어나네. 야, 자꾸 늘어나니까 투자에 대한 투자처가 더 많아지는 거야. 이 투자처가 많아지는데 좋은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어. 투자를 하는데 손실 나는 사람은 손실 날 시간이 더 많이 늘어난 거고 <laughs> 수익 내는 사람, 나만의 각도기를 갖고 있는 사람과 그리고 내가 어떤 방식으로 투자해야 될지 황금 라인에서 제대로 열심히 공부해서 제대로 한 사람들은 더 따뜻한 시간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로 여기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석 투자하세요. 정말 정석 투자로 해야 큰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어요. 정말. 진짜 정석 투자에서 함께 매매할 수 있는 여건 만들어 가자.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 와보세요. 환율 1430원대 안착, 당분간 하향 흐름. 자, 1430원대 안착하고 당분간 하향 흐름이면 떨어진다는 거지. 그쵸? 환율이 떨어지면은 원화 강세, 원화가 강세를 보이는 거고, 원화가 강세를 보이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에 들어온다라는 거야. 왜? 환차익도 생기니까. 주식도 바닥인데 환차익까지 들어온다. 그러면 외국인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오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어제부터 사기 시작한 거야. 안 들어왔어. 오늘 진짜 많이 샀어. 외국인들에 대한 들어오는 이 부분을 한번 봐봐봐. 외국인들, 여기 봐봐. 3,927억 샀어. 3천억이나 넘게 샀어. 개인들은 1조 2천억 팔았네.
기관들도 지금 7,700억 샀는데. 이건 뭐 완전히 거꾸로 하고 앉아있으면 어떡하냐고, 이거. 주식. 미치겠다, 그지? 네. 그쵸? 그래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리는데요. 투자에 대한 여건에 이렇게 들어오는 것들, 각각의 이 그 재료로서 들어오는 것들을 봐야 돼요. 동진쎄미켐, 일본 없으면 반도체 못 만들다던 ABF 국산화. 이거는 이슈가 벌써 나온 거야. 가격에 대한 이슈가 나오고, 아, 이 종목이 황금 라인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책정해서 가는 거야. 그래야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만들어지는 거지. 투자에 대한 여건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런 부분들은 어디다가 올려놓냐면 여기다가 올려놔요. 어디다 올려놓냐면 여기다가. 제 그 유튜브를 보면, 제 유튜브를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빅스노볼 있죠. 이 빅스노볼 여기다가 올려놓습니다. 이 자료는 여기 있어요. 요것도 구독하는 겁니다. 이건 텔레그램이고 구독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하나씩 둘씩 그 관련되어 있는 재료 이슈들을 올려놓는다고. 다 이건 봐보세요. 이런 것들. 딥노이드 세계 최초 AI 생성형 AI 의료 영상 판독 서비스, 미국 FDA 승인 추진. 승인만 되면은 또 이거 난리 난다. FDA. 이런 뉴스 핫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찾아야지. 맨날 단타만 치러 돌아다니지 마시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것들도 한번 봐봐. 한국의 50조짜리 세계 최대 50조 원짜리 최대 AI 센터 건립 계획, 월스트리트 저널. 이런 핫한 뉴스. 아, 이거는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이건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잠깐만요. 알려드려야 되나? 그래, 알려드리자. 아, 이거 한번 봐보자, 그래. 이거요. 6시 24분에 나온 겁니다. 2월 19일 날. SOC 예산 70%를 상반기에 집중 투자를 한대. 집중. 총 12조 5천억 역대 최대 규모고요. 정부가 위축된 건설시장 활력을 불러넣기 위해서 사회간접자본 SOC 예산의 약 70%를 상반기에 집중 투자한다. 건설경기? 건설주? 건설경기, 건설주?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건설경기, 건설주? 지금 뭐 하고 있어? 뭐 있죠? 지금? 이거 아닌가? 우크라이나 패싱? 공전협상팀 꾸린다? 이거 가뜩이나 이것 때문에 건설주 지금 움직이려고 하고 있는데? 어? 움직이려고 하고 있는데? 어? SOC 예산?
건설주는 바닥인 거야. 자, 봐봐봐. 오늘은 좀 내렸지만 봐봐봐. 이게 대장인 거야. 이게 대장. 황금 라인 보이나요? 황금 라인 보여? 현대건설이야, 이게 현대건설. 황금 라인 보이냐고. 황금 라인에서 올라온 거야. 현대건설. 미치겠지요. 이거 수익이 얼마인지 아세요? 이거 다 제가 얘기했던 거거든요. 우리 회원님들 다 알고 있는 종목이야. 이건 장기 종목이야. 그러면 스윙 종목은 그거를 배우러 오라는 거야. 그 스윙 종목이 지금 여기서 알려드릴 수 없지. 왜냐하면은 저는 저하고 같이 매매하는 사람들을 지켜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막 매매해도 현대건설은 누가 막 팔고 사고 해도 주가 안 움직여. 이건 추세대로 움직이는 거지. 추세대로 움직이는 거지. 안 그래요? 응. SOC 상방. 요거 봐라. 어때요? 이거 봐봐. 여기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해야 되는 거야. 제가 찍어 드릴 거야. 제가 찍어 드릴 거라고.